오늘 목요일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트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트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르시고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 앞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이 다시 새로 숨을 쉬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어야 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서 오늘 이 하루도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가 또 오늘 이 주신 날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자가 말씀을 대언합니다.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하나님의 모든 숨결을 또 보여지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시편 백십 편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요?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것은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등장하는 멜기세덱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래전에 뭐 한 몇 개월 전에 제가 이제 이 멜기세덱에 관하여서 어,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설교를 했었는데요. 오늘 역시 말씀 안에 보면 이 멜기세덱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이 멜기세덱을 통하여서 오늘 말씀의 이 핵심 또 어, 영적인 맥을 한번 붙잡아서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 안에 보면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안에 보면 멜기세덱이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 말씀 안에 보면은 아브람이 멜기세덱과 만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아브람이 소돔이 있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전쟁을 하고 난 뒤에 돌아오는 길에 살렘 왕이 살고 있는 멜기세덱 왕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다가 거기에서 멜기세덱이 먹을 것을 준비하면서 포도주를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감사함으로 그것을 고백하고 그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를 처음으로 드리는 그런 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왜 오늘 이 성경 말씀 안에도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을 등장하고 또 이 말씀이 히브리서 오 장 십 절 말씀에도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오 장, 히브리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하셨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성경의 기자도 그 창세기에 있는 멜기세덱의 사람의 이야기를 가지고 가고, 이분이 바로 지금 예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 편 말씀도 그런 부분에서 보면, 아, 이 말씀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하느냐라고 이야기한다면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야기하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로 풀어갈 수 있는 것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안에도 보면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히브리서 말씀에 등장하여 있는 그 말씀이 바로 여기에 함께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멜기세덱이 과연 누구냐? 그 멜기세덱은 살, 살렘 왕이었죠. 그 살렘이라는 것은 평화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살렘 지역을 지금 현대로 보면은 아, 여기가 예루살렘이었구나라는 것으로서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멜기세덱의 이름 가운데는 그 이름 자체가 멜레크라는 왕의 의미가 있고요. 체크, 어, 체테크라는 어, 의, 정의라는 단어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이름은 정의의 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요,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메시아는 누구냐? 다시 말하면 정의의 왕이시다라는 변하지 않는 정의의 왕이시다. 그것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사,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에도 보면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분이 바로 메시아다라고 이사야는 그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메시아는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그분은 의의 왕이시요, 평화의 왕이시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그 예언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가장 키워드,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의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러면 이 메시아를 위해서 살 것이냐? 그죠? 아직까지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오지 않은 그 예수를, 하나님 메시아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기다릴 것이냐, 무엇을 준비할 것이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말씀이 바로 삼 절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책임에 관한 부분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안에 키워드를 생각하면 삼 절 말씀에 즐거이 헌신하니, 헌신이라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주의 청년이라는 꼭 젊은 나이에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주 앞에 청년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며 주의 오심을 기다리고 그 권능의 날을 기다려라. 그것은 마치 새벽 이슬 같은 존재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 이슬이라는 것은요, 아주 중요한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새벽 이슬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저도 우리가 과학적인 상식으로 접근해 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비가, 해가 오기 전에, 해가 뜨기 전에 새벽에 온 땅과 또는 초목 위에 다 적시고 내립니다. 그런데 이 새벽 이슬은 해가 나면 사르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새벽 이슬이 없다면 가뭄 때에 나무들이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새벽 이슬 덕분에 한낮에 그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초목들이 시들지 않고 신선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벽 이슬이라는 건 꼭 필요할 뿐만 아니라 그 새벽 이슬에 헌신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초목은요, 새벽 이슬이 있어야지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새벽 이슬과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그 새벽 이슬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의 헌신은 다 그냥 없던 것처럼 사라져 버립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새벽 이슬이 내가 여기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아무리 이야기해도 햇빛 앞에서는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새벽 이슬은 새로운 초목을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헌신이라는 것도 새벽 이슬이어야 되는 이유는 남들이 몰라줄 때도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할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은 그걸 몰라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새벽 이슬을 생각하면 그 새벽 이슬 때문에 항상 주를 사랑하는 사람은 기다리기도 하고 또 그 헌신을 이어가게끔 하는 그런 마음의 깊은 중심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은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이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 하루를 우리가 다시 먼저 생각하면서 시작하는 기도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지금 가야 할 길이 앞으로 계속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지만 주의 청년들, 특별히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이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할 때 더욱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그 헌신은 때로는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가장 가치 있고 예수를 위하여서 우리가 영광을 드러내는 놀라운 우리의 할 수 있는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시작할 때 오늘 이 성경의 말씀처럼 예수는 누구신가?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우리의 헌신은 새벽 이슬과 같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림으로 더욱 그 헌신이 값지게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새벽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 백십 편의 말씀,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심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의, 주의 백성들이 예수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면서 새벽 이슬처럼 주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기다리며 찬양을 하는 믿음의 신앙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저희 불교회 어느 교회 어느 곳에 있든 한 한 심령 한 심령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하루도 지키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